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윤석열 지지율이 20%대, 네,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이 20%대로 떨어졌습니다. 부정평가는 65%에 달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대통령이 지금 정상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김태효라는 자가 국민을 대하는 태도, 기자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세요. 그 얼마나 웃깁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을 자신들이 말하면 국민들이 그냥 믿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전에도 그 대통령실에서 바이든 날리면 그거 주장했던 그 여자 그 뭐 있어요. 그 사람도 보면은 완전히 국민들을 얼마나 우습게 보고 있는가라는 부분들을 국민들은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저도 처음에는 이 윤석열, 뭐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는 아예 저는 생각도 하지 않았고, 윤 대통령이 만약에 국가를 위한다라면은 김건희 영부인제 폐지한다라고 얘기했던 게 그게 진정이어야 되는 거예요. 영부인제 폐지하고 당신은 그냥 당신 말대로 국민 검증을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조용한 내조를 해라. 그게 낫다. 그리고 본인은 국민이 주인인 세상을 만들겠다 그랬으면 그쪽으로 밀고 나갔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 사람, 윤석열 패밀리라 그러죠. 그러니까 내 사람만 생각하고 국민들을 그냥 업신여기고, 대통령실을 옮길 때도 순서가 국민한테 물어보고 국민들이 공감하고 그러면은 옮기는 거지, 내 맘대로 그냥 국민 혈세를 쓰고 그렇게 한다라면은 어떤 국민들이 좋아하겠습니까? 그동안은 그냥 국민들이 그래도 잘하겠지, 그래도 잘하겠지 이렇게 하면서 기대감을 가졌던 거예요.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도 좀 지켜보자, 좀 지켜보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도저히 안 되는 거죠. 일본에게 계속해서 저자세, 그리고 뒤통수 맞고, 미국의 삼성, 뭐 LG, SK, 뭐 바이오생명과학 다 미국으로 가게끔 상황이 이렇게 되고 있죠. 근데 대통령이나 정치권에서 이런 것들의 심각성을 인식 못하고 있는 거예요. 나라 경제는 붕괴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식을 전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급격한 금리 인상할 때 일본은 보세요. 일본은 지금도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안보는 미국하고 가지만 우리는 우리 국민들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눈치 안 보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원유를 러시아에서 매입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자주적인 그러한 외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그래? 미국 니네 우리가 등 돌리면 니네 어떻게 할 거야? 이 정도의 깡은 있는 겁니다. 한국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마크롱이 우리가 미국을 추종해서는 안 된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지금 유럽이 왜 중국으로 가고 있어요? 왜 중국으로 가냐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잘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의 공산당이나 북한의 공산당이 잘못할 때 우리가 당당한 발언 그리고 당당한 대처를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또 일본이 우리 뒤통수를 치고 우리를 업신여길 때 그냥 내 형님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깃방망이를 날려야 되는 거거든요. 미국이 또 우리 이 동맹이랍시고 경제적 약탈을 하고 도청을 하고 이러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싸대기를 날려야 되는데 그냥 계속 그 김태효라는 자가 나서가지고 그 말하는 거 보십시오. 국민들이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20%대로 떨어지고 부정평가가 65%로 올라간 겁니다. 이게 지금 아시아경제에서 전하고 있고요. 2023년 4월 14일 네, 윤 지지율 20%대다. 미국 도감청 논란 여파가 있었다. 한국갤럽이 여론조사에서 발표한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평가는 27%, 네, 부정평가가 65%가 나온 겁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 정보기관이 대통령실을 도감청한 정황이 담긴 기밀 문건이 유출되자 급속도로 악화됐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런 걸 했으면은 단호하게 대처를 해야 되는데 손바닥으로 우주를 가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런 생각이 되느냐? 국민은 엄청 업신여기는 거예요. 예, 업신여기는 겁니다. 저 국민들이 뭘 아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자기들보다 똑똑하다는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내가 엘리트고 내가 이 나라를 지배하는데 우리 저 국민들이 뭘 알아 저거. 응? 먹는 것만 먹고, 응? 좀 말 안 들으면은 금리나 올려버리고 세금이나 올려버리고, 예, 그리고 또 각종 물가 가지고 공공요금 가지고 좀 장난만 치면은 저것들 따라오겠지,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 우리 국민들은 아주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게 떨어지고 있어서 지금 27%까지 떨어지고 부정평가는 65%까지 올라간 그러한 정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정평가가 외교가 가장 높았고 민생, 경제, 물가, 이거 물가도 마찬가지예요. 공급망을 해결해야 되는데 금리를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 한국은행 이창용이를 빨리 해임하고 추경호를 빨리 해임해야 된다. 예, 그리고 이 외교 보세요. 외교부 장관 이거 빨리 해임해야 되는 거고, 김태효를 빨리 해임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일본 관계 강제동원 배상 문제 이것도 보십시오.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 거예요. 분노하고 있는 거. 네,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평가는 외교가 13%야. 그러니까 이런 자들한테 계속 말만 듣고 있으니까 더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망하는 길로. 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다. 네, 아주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한테는 모질게 대하고, 응? 강한 나라한테는 가가지고 그냥 굽신대고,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국민들이 도저히 용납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고, 일단은 해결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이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교체 준비를 해야 한다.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 국힘은 대통령 교체 준비해야 돼요. 아니면은 다 같이 몰락합니다. 우파, 뭐 국힘 싹 몰락합니다. 예, 정말 심각한 정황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도 저도 지금 대한민국에 희망이 없어요. 가장 좋은 거는 우리 국민들이 빨리 깨달아가지고 제3지대에서 국민 주권혁명이 일어나야 됩니다. 지금 뭐 이 민주당은 이재명, 국힘은 윤석열 해가지고 이 두 사람이 나라를 지금 아주 혼란스럽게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여기에 줄 서가지고 만세만 부르고 있는 거예요, 정치꾼들이. 근데 우리 국민들이 빨리 정신 차려가지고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가지고 제3지대에서 국민들이 새로운 정치적 방향을 모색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면 또다시 이제 친윤에서 밀려난 자들, 또 친명에서 밀려난 자들이 또 다시 국민을 지배하는 거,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국민들만 고통받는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